안녕하세요. 어, 편하게 살려면 혼자 사는 게 낫고 또 행복하게 살려면 어, 결혼을 해야 하는데 이 결혼은 어, 반드시 어, 대가와 수고가 따라야 한답니다. 오늘 예쁜 옷 보여드릴게요. 어, 첫 번째 상품은 요거 블랙, 요거 어, 블랙 티 블라우스예요. 요거는 사이즈가 굉장히 좋아요. 어, 저한테 왜 칠십칠 사이즈만 하니까 팔십팔 못 입겠다, 너무 옷이 작다 이렇게 이러는 분들은 이거 구입하시면 돼요. 요거는 사이즈가 어, 칠십칠, 팔십팔, 구십구 다 입으실 수 있어요. 물론 저 칠십칠 입는데 저도 이거 입어보니까 맞더라고요. 이거 되게 어떤 식이냐면 어, 여기 밑에 부분이 약간 플리츠식으로 돼가지고 이제 여기도 전체적으로 이렇게 잘 스판 좋고 늘어나고요. 소매 기장도 약간 팔꿈치 덮는 그런 기장이고요. 여기 블랙이고 여기는 약간 그린 컬러 패턴이 있어요. 밑에는 블랙이고 뒤는 전체적으로 블랙이에요. 이거는 사이즈가 재보니까 가슴 단면이 칠십오가 나와요. 칠십오가 나오고 기장은 육십삼이에요. 그리고 되게 시원해요. 시원해서 입어보니까 엄청 시원하더라고요. 여름에 시원하게 잘 입을 수 있는 티 블라우스고요. 요거는 어, 사이즈 어쨌든 프리 사이즈로 다 입으실 수 있어요. 어, 제가 입었을 때 막 크다 느낌 안 들고요. 그냥 툭 떨어지는 그런 느낌이거든요. 요거 가격 만 구천 원입니다. 그리고 이 번 보여드릴게요. 이 번은 음, 이거는 레이온 소재고요. 이렇게 지금 차르르 떨어지는 그런 스타일인데 앞에 단추 있어서 다 열려요. 열리고 소매가 좀 이렇게, 이렇게 멋있게 된 요런 식으로 멋있게 된 옷이고요. 요거 화이트여가지고 이렇게 스커트 위에 입기에 딱 좋아요. 크롭은 아니고요. 요 정도 기장 스커트 위에 입기에 딱 괜찮은 기장이에요. 요런 거 다들 좋아하시더라고요. 요거는 스커트 위에 입기에 딱 괜찮고요. 뒤는 요렇게 화이트, 그리고 어, 원단이 되게 시원한 원단이에요. 시원하고 요렇게 돼서 이게 되게 예쁘더라고요. 요거는 어, 스커트 위에 입으면 너무 괜찮고 그 와이드 팬츠 위에 입어도 괜찮아요. 요거는 가슴 단면이 오십삼이에요. 오십삼이고 어, 기장은 사십육이에요. 그래서 요거는 시원하게 입으실 수 있고 정장 스타일로 입기에 괜찮아요. 요거는 어, 가격 이만 이천 원입니다. 이거 위에 밑에다가 이거 이거는 블랙, 어, 요거는 블랙 치마 바지인데요. 요거를 밑에 요렇게 하고서 요렇게 입어도 세트로, 어, 깔끔하게 괜찮을 것 같아요. 요거는 이 번이고 요거 블랙은 삼 번이에요. 요 삼 번 요거는 지난번에 했었는데 여기 되게 멋있는 치마 바지거든요. 요렇게 멋있는 치마 바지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그때 다 못 보내드린 게 수량이 딸려서 다 못 보내드렸고, 이거 주문하신 분은 이제, 어, 내일 다 보내드릴 수 있어요. 이제, 이제 많이 입고 됐거든요. 여기 주머니 있고요. 요거 바스락 원단이에요. 바스락인데 좀 퀄리티 좋은 바스락이고요. 요거는 이제 되게 멋있는 스타일의, 어, 치마 바지에 되게 이렇게 한 번씩 찝어줘가지고 좀 입으면 되게 멋지더라고요. 요거는, 음, 오, 육, 육, 칠, 칠 다 입으실 수 있고요. 기장은 팔십육이고요. 바스락이에요. 요거는 가격 삼만 구천 원입니다. 이거를 아까 요 블랙에 일 번 했던 거에다가도 이렇게 같이 블랙으로 입어도 키 커 보이고 괜찮을 수 있는 것 같아요. 요거 다 어디에나 다 잘 어울릴 수 있고, 이거는 다들 너무 좋아하시더라고요. 입으면 되게 멋지고 예쁘니까 다들 좋아하고 되게 시원해요. 그리고 사 번 보여드릴게요. 사 번은 요거, 어, 블랙 남방이에요. 남방이고 사이즈도 좋고요. 이거는 가슴 단면이 오십팔이에요. 오십팔이고 기장 육십이. 요거 앞에 단추 다 열리는 거고요. 엄청 시원한 남방이에요. 완전히 엄청 시원한 남방이고, 이거는 이제 칠칠팔팔 다 잘 입으실 수 있고요. 요것도 좀 전에 그 블랙 여기다 같이 블랙 블랙으로 입어도 요거를 같이 이렇게 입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요, 요거랑 같이 요렇게, 요렇게 입으셔도 같이 세트로 시원하게 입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요렇게 원피스 같이 이것도 괜찮아요. 요거는, 어, 요거는 가격 이만 원입니다. 그리고 오 번 보여드릴게요. 오 번은, 오 번은 요거 바람막이에요. 화이트 바람막인데 요거는 사이, 그 기장이 길지 않아요. 기장이 좀 짧은 편이고요. 여기 지퍼 있고, 여기 지퍼에 여기 주머니 여기 있어요. 주머니 있고, 좀 약간 멋쟁이가 입으실 수 있는, 위에 이렇게 짧게 입는 거 좋아하시는 분이 입을 수 있는 바람막이고요. 보시면 이게 바람막이가 너무 괜찮고, 허리 요거 조절할 수 있어요. 여기 허리 스트링 조절하는 게 있어가지고 요거 허리 조절해서 입으실 수 있어요. 그러니까 육육 입어도 괜찮아요. 이거는 가슴 단면이 오십칠이고 기장 사십오예요. 그래서 요거는, 어, 칠칠, 어, 칠칠 반 입으실 수 있고요. 보시면 여기 이렇게, 어, 허리 조절하는 거 되고, 요거는 가격 이만 구천 원입니다. 그리고 육 번 보여드릴게요. 육 번은 요거 베이지 컬러, 베이지 컬러 이렇게 블라우스인데, 이거는, 음, 원단이 약간 지지미 원단처럼 되게 시원한 그런 원단이에요. 이건 엄청 시원하더라고요. 이렇게 되게 시원한 그런 원단이고요.
뒤에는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요거 되게 여성스러운 그런 블라우스인 것 같아요. 요것도 스커트 위에 입기에 좋거든요. 이거는 가슴 단면이 사십구, 기장이 오십. 그래서 요거는 육십육, 육십육 반 정도 입으실 수 있고, 요거 이만 원입니다. 여기 밑에다가 베이지 컬러 바지를, 아, 저기 스커트를, 요거 베이지 컬러 스커트거든요. 요거를 이제 같이 입으시면 요렇게, 요렇게 입으시면은 베이지로 세트로 괜찮을 것 같아요. 이거는 이게 치마 위에 기장이 딱 좋아요. 요거 베이지 스커트는 어, 여기 주머니가 여기 있고 또 이쪽에도 주머니 있고요. 그리고 여기도 또 주머니 있고 세 개 주머니 있고요. 베이지 컬러고요. 아까처럼 베이지나 또 아니면 화이트 같이 입으시면 괜찮고, 또 요건 또 블랙하고도 잘 어울리고요. 스커트 요거는 어, 되게 시원해요. 시원하고 기장은 팔십일이고 이거는 오오육육칠칠 다 입으실 수 있고요. 가격 이만 오천 원입니다. 그리고 팔 번 보여드릴게요. 팔 번은 요거, 어, 그레이 컬러 세리사인데 이게 가디건이고 단추 다 열리는 건데 단추도 되게 고급지게 되어 있고요. 요 그레이 컬러 이게 스트라이프로 이렇게 금, 금박이랑 은박 이렇게 되어 있는데 좀 퀄리티가 좀 고퀄이에요. 뒤에는 그냥 전체적으로 이렇게 보카시 같은 느낌의 이런 거고요. 요거는 퀄리티가 많이 좋은 옷인데 이거는 사이즈가 가슴 단면이 사십오, 기장이 사십팔, 스판은 되게 좋아요. 그래서 요거는 오에서 육십육 입으시면 돼요. 오, 육십육. 오에서 날씬 육십육 정도가 제일 좋죠. 요거는 가격, 어, 삼만 삼천 원입니다. 그리고 요 팔 번 하나가 더 있는데요. 팔 번 두 개 보여드릴게요. 요거는 청 스커트예요. 청 스커트인데 기장이 좀 롱이에요. 요 청 스커트를 요거랑 같이, 요 그레이랑 같이 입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요 청 스커트는요, 어, 완전 롱인데 허리는 단면이, 어, 쟀더니 삼십사가 나오더라고요. 이거는, 음, 기장이 백이에요. <laughs> 완전 롱이에요. 되게 이렇게 기장 완전 길죠. 키 크신 분이 입으면 될 것 같아요. 이거 오오육육 입으시면 되고요. 키 크신 분이 입어야 되고요. 뒤에 청 요렇게, 요렇게 주머니 요렇게 있고요. 앞에는 요런 식으로 되어 있고 주머니 이렇게 호주머니 있고 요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되게 멋있는 옷인데 이제 좀 날씬하신 분 입으셔야 될 것 같아요. 요 스커트 이만 오천 원입니다. 그리고, 어, 십 번 보여드릴게요. 아, 여기, 여기 이게 팔 번이고 구 번, 구 번 보여드릴게요.
요거 팔 번 두 가지 했고요. 구 번은 요거 화이트, 요거 와이드 팬츠예요. 요거 주머니 여기 있고요. 여기 있고요. 뒤에 뒷밴딩이에요. 뒷밴딩이고 시원하게 입으실 수 있고, 요거는 기장이 구십이에요. 이거는 사이즈가 육십육 반까지 입으실 수 있어요. 되게 멋있는 와이드 팬츠고요. 요거는 가격 이만 오천 원입니다. 그리고 십 번 보여드릴게요. 십 번은 되게 멋진 남방인데요. 이게 남방도 되고 아우터도 돼요. 요거는, 어, 가슴 단면이 육십이에요. 그래서 요거는 칠칠팔팔 입으실 수 있어요. 그리고 기장은 오십팔이에요. 이거는, 어, 아우터로 입어도 괜찮고 남방으로 입어도 괜찮고 퀄리티가 좀 좋아요. 이거는 여기 보시면 여기 주머니도 약간 이렇게 레이스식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밑에도 요렇게 어, 이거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이렇게, 이렇게 되게 예쁘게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남방, 이거는, 음, 칠칠팔팔 입으시면 되고 퀄리티도 좋고 소매도 예쁘게, 완전 봉긋하게 예쁘게 돼 있어요. 요거 이만 오천 원입니다. 이거는 좀, 어, 좀 고급져요, 옷이. 그리고 십일 번 보여드릴게요. 아, 요거는 면혼방이에요. 면혼방이고 별로 구김 없는 그런 옷이에요. 그리고 십일 번은, 십일 번은 인디핑크예요. 인디핑크고 세리사예요. 세리사고 이거는 팔이 되게 이렇게 독특하게 되어 있어요. 망사하고 망사하고 이렇게 되어 있는데 여기 끝에 이제 또 반짝이는 게 좀 있고요. 어, 소매가 되게 예쁘게 되어 있어요. 이렇게 예쁘게 되어 있고 이거는 사이즈 전체 몸판은 세리사예요. 시원한 냉감 소재고 이거는 가슴 단면이 사십사, 기장이 오십칠, 스판이 좋아요. 근데 요거 오 사이즈예요. 오가 입으시면 되고 오가 입으면 너무 괜찮죠. 오가 너무 예쁘게 입으실 수 있, 핑크고 소매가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요거 만 구천 원입니다. 그 다음에 십이 번 보여드릴게요. 십, 요거 십이 번은 요거 화이트 세리사고요. 앞에 진주, 여기는 진주가 있고 여기는 좀 반짝이가 있고 여기 이쪽은 또 진주가 있고 이렇게 진주하고 반짝이가 이렇게 있는 그런 세리사예요. 화이트 컬러고 이거는, 어, 가슴 단면이 사십구, 기장은 육십이에요. 그래서 요거는 육십육이나 육십육 반까지 입으실 수 있어요. 오도 돼요. 오, 육십육, 육십육 반까지 입으실 수 있고 가격은 이만 이천 원입니다. 그리고 십, 십삼 번 보여드릴게요.
십삼 번은 요 블루 스커트가 되게 엄청 시원한 스커트예요. 시폰이고요. 안에 속치마 입고 되게 시원한데 요 블루 스커트를 요 세리사랑 같이 화이트랑 요렇게 입어도 예쁠 것 같아요. 요렇게 입으시면 요 블루 스커트, 요거 세리사는 이만 이천 원 했고 요 블루 스커트, 시폰 스커트는 기장이 팔십오예요. 이거는 이렇게 패턴도 되게 예쁘고요. 요거 팔십오구, 요거는 가격 이만 삼천 원입니다. 그리고 엄청 시원해요, 이거. 요렇게 블루 컬러 이렇게 해서 되게 시원한, 이게 컬러감도 시원해 보이고 또 요 만져보면 완전 냉감 소재여서 엄청 시원하고. 그리고 십사 번 보여드릴게요. 십사 번은 완전 고컬 라인이에요. 원단 만져보면은 너무 좋더라고요. 요건 이제 약간 칠부 소매, 그리고 밑에 여기 요 연베이지 컬러 여기는 이제 스트링 조절하는 게 있고요. 앞에 여기도 예쁘게 레터링도 예쁘게 되어 있어요. 요렇게 되어 있고요. 어, 좀 옷 소재가 되게 만져보면은 좀, 아, 이거 되게 좋구나 이렇게 느껴지는 고급진 옷이에요. 이거는, 어, 가슴 단면이, 어, 육십, 육십이고 기장 육십이에요. 그래서 요거는, 어, 칠칠 입으실 수 있고 팔팔 입으실 수 있고 칠칠, 팔팔 다 가능하고요. 칠칠 입어도 되고 요거는 이제 스트링 조, 조절해서 좀 조여도 되는 거니까 예뻐요. 예쁘고 옷 고급진 옷이에요. 이거 이만 오천 원입니다. 이게 이렇게 앞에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게 네모의 끝에는 이렇게 약간 반짝이게 되어 있고 요렇게 연베이지 컬러고 밑에 전체는 화이트고. 그리고 십오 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아, 십사 번, 십오 번은 요거 브랜드 제품인데요. 요거, 어, 거의 다, 어, 이거 매장에 오면 다 이걸 고르더라고요. 이게 되게 럭셔리하고 고급지니까 다 이걸 골라요. 이거 이제 말씀드리면 다 아는 브랜드, 좀 좋은 브랜드거든요. 이거는 가슴 단면 오십이, 기장 오십칠. 요거는 오가 입어도 맞더라고요. 오도 괜찮고 육십육 괜찮고 칠십칠 괜찮고 다 괜찮아요. 그리고 이게 완전히 촥 이렇게 차르르 떨어지는 그런 스타일이고요. 이거 되게 좀 고급지고 럭셔리한 옷이거든요. 이거는, 음, 가슴 단면이 오십이, 기장 오십칠이에요. 소재도 좋고 퀄리티 좋고 이게 실크 같은 느낌이고요. 요거는 어쨌든 사이즈 다 맞고요. 뒤는 이렇게 뒤에도 좀 독특하게 되어 있고요. 요거는 다 어쨌든 매장에 왔다면 다 이걸 골라요. 요거 삼만 오천 원입니다. 이거 되게 고급진 옷이고 앞에 요 자수도 되게 잘 되어 있어요. 이렇게. 그리고 십육 번 보여드릴게요.
십육 번은 이거는 코랄 컬러 세리사예요. 요거 단추는 이거 열리는 거 아니라 그냥 모양으로만, 모양으로만 해놓은 거고요. 이제 가디건처럼 생겼지만 요거를 그냥 블라우스식으로 요거 하나만 그냥 입으셔도 돼요. 세리사여서 여름, 여름 니트고 시원한 니트예요. 냉감 소재. 요거는, 음, 가슴 단면이 사십육이고 기장 오십이. 이거 육십육 사이즈예요. 육십육이 되면은 물론 오도 되니까 오오육육 입으시면 돼요. 요거는 오오육육한테 딱 좋고요. 입으면은 오오육육은 약간 좀 딱 붙게 입는 거 좋아하시잖아요. 요거 되게 오오육육 입으면 딱 어울리는 그런 옷이고요. 세일에서 가격은 만 칠천 원입니다. 요렇게 코랄 컬러예요. 요렇게 되어 있고, 어, 되게 좀 세리사는 다 이렇게 좀 거의 고급지죠. 그리고 십칠 번 보여드릴게요. 십칠 번은 여기다 같이 입으면 좋을 것 같은 진청이고요. 진청 요거 카고 바지예요. 카고 바지도 되고 또 조거 팬츠도 되고, 조거 팬츠고 옆에 주머니 카고 바지고, 요거를 같이 이렇게 요 진청이랑 입어도 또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이렇게 이렇게 진청이랑 입어도 잘 어울리게 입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요, 요거 진청은, 음, 이만 원입니다. 기장 백일이에요. 그리고 십팔 번 보여드릴게요. 요거는 블랙 세리사예요. 블랙 세리사 이제 니트인데 이거 소매 기장도 참 좋아요. 칠 부 소매고 이게 팔꿈치 가려지는 그런 기장이고 가슴 단면 오십, 기장 육십. 요게 오십이라고 해도 칠십까지 입으실 수 있어요. 왜냐면 워낙 스판이 좋아가지고 다 되더라고요. 다 되고 요거는 이만 삼천 원입니다. 요거 되게 퀄리티 좋고, 어, 냉감 소재예요. 시원한 그런 세리사고요. 요거 십팔 번 이만 삼천 원, 십구 번 보여드릴게요. 십구 번은 요거 핑크 요거 프릴이 있어요. 프릴 티인데 이것도 소재가 되게 좋아요. 이것도 약간 고급진 옷이고요. 여기 프릴이 요런 식으로 돼 있어가지고 이 핑크도 되게 이제 막 눈에 띄는 핑크는 아니라 약간 여-, 연한 핑크여가지고 핑크 요거 티도 너무 괜찮고요. 요거는 사이즈가 가슴 단면 오십, 기장 오십칠. 이제 가슴 단면 오십이지만 칠십칠도 맞아요. 입어보니까 맞더라고요. 육육칠칠 다 좋고요. 요거는 이만 삼천 원입니다. 그리고 크림색도 있어요. 아이보리 요 크림색도 있고 여기도 프릴 이렇게 예쁘게 되어 있고 해서 요 크림색 요것도 괜찮고, 어, 요거 핑크도 괜찮고 요거 이만 삼천 원이고요. 그리고 육육칠칠 다 돼요. 이거는. 그리고 이십 번 보여드릴게요.
이십 번은 어 제가 입고 있는 요 연카키 컬러예요. 요 연카키 컬러는 요거 가슴 단면이 오십오고 기장은 육십일이에요. 그래서 요거는 어 칠십칠 사이즈예요. 보시면 요거가 이게 되게 앞에 레이스가 요런 식으로 레이스가 고급지게 돼 있어요. 입체적으로 되어 있고 또 요렇게 밑에도 전체적으로 레이스가 예쁘게 되어 있어요. 예쁘게 되어 있고 또 뒤에는 한번 절개선이 있고 셔링이 들어가 있고 뒤에 바스락이에요. 바스락거리지 않는 그런 바스락이고요. 이게 칠십칠 입었을 때 너무 괜찮고 소매도 너무 편해요. 입었을 때 이렇게 된 거는 참 활동하기 되게 편하고 좋아요. 그리고 소매 기장도 딱 괜찮고 입었을 때 팔꿈치에서 좀 내려간 요 정도 칠 부, 칠 부, 팔 부고요. 요건 이제 연한 카키 컬러예요. 연한 카키 컬러인데 여기가 밑에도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예쁘고 소매도 예쁘고 하나하나 다 예쁘게 만들고 뒤도 너무 예쁘고 다 예뻐요. 다 예쁘고 입었을 때 제가 입어보니까 너무 편해요. 편하고 좋고 칠십칠 입으시면 돼요. 육십육도 물론 돼요. 육십육, 칠십칠 입으시면 되고 가격은 이만 오천 원입니다. 이십 번 연카키 컬러 여기까지 했고요. 오늘 여러분에게 이제 이 스무 가지 옷 소개시켜 드렸고요. 어, 오늘도 여러분에게 행복한 일이 많이 생기실 거예요. 그리고 항상 감사드리고, 어, 여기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네, 이거는 너무 괜찮더라고요. 요거는 다 입으시기에 칠십칠 사이즈 입으시기 다 괜찮을 것 같아요. 제가 요거 이만 오천 원 말씀드렸고요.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감사드립니다.